아, 얼굴도 너무 맛없다 야. 마법사 쳐다도 보지. 오! 오, 고전압. 아, 판도라 고전압도 마려운데. <gasps> 랄부형 왔다. 난승찐 가야지. 난승찜. 난동승천 찜솥. 형들 3초만, 2초만, 1초만 가자. 저럽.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 오야. 찜솥 이거 누가 하는 게 맞아? 찜누가 베스트. 누누 스킬이 사실 생각해보면 스킬 동안 내구력 50% 증가니까. 누누 스킬 못 쓰고 죽은 적 다 갈리네. 레니는 이제 체력 회복하면서 버티는 거고 누누는 스킬로 버티는 건데. 난동도 하나 겹치나? 이건 또 뭐지? 지금 몇 명이야 이거? 야, 죽음의 고통 먹은 화공이 지금 몇 명이야 이거? 그래, 너희끼리 겹쳐서 죽어라! 지금 넣어봤자 일단 화공을 쓰긴 해야 돼. 지금 싸우면서 가보자. 연승 화공. 용발 아니지. 지금 승천이 하나 들어가야 되니까. 용발 워모그 구원? 용발 빼고 그러면 워모그 구원. 이 워모그로 가자고 차라리. 생각해보면 얘가 체력만큼 추가 피해가 있어가지고 쌍워모그도 나쁘진 않아. 헬트 좀 주세요.
Nope. Nope.
오호, 판도라 찾아야겠는데? 승천이야. 가자. 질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아유, 안되겠다 이거는. 아무리 승천이라도 뒷라인은 안 되는구만. 잠깐만, 이거는 오히려 우르곳이 마렵긴 한데 체력 증가가 없어서. 오케이. 아, 근데 눈을 가둬야 돼서. 어? 아, 망했다 씨. 씨, 누누 잠깐만, 누누 피 20% 깎인 채로 시작? 꼴등들 어떻게 됐니? 아, 야, 얘 200 스택? 개사근데 얘는? 지금 400까지 가기에는 너무, 아니 괜찮나? 오히려 연승하면서 스택을 쌓았어가지고. 야, 근데 뭐야 이거 이기냐? 개사고난데? 이러면 나 물렸는데 이거?
아, 템이 진짜 너무 사고가 나서 이거는 살릴 수 있나. 일단 이 친구 한번 담그자. 너무 쑥쑥 자라고 있잖아. 템 많이 넣었잖아. 아, 피관리 우마이. 와, 이 승천을 어떻게 맛있게 써야 할지 참 고민이구만.
Nope. Nope.
와, 이거 벨트가
Nope. 죽고 싶을 만큼 해주겠어.
판도라라도 와야 돼 이거. 난동상징 아니면 판도라. 아, 누누가 못 버틴다. 못 버텨, 못 버텨. 절대 못 버텨. 와, 이거라도 먹자. 템 다 돌려야 돼 이거. 와, 진짜 더럽게 맞았다. 와, 근데 이거 피가, 오, 씨. 화공에 이 괜히 물려가지고 이거 이 보상 받아도 내가 쓸 수가 있나 애초에? 옳지. 이겨주는 것도 좋다. 못 이기나? 딱 이기고 화공 끝내고 런 쳐야 되는데. 와, 제발. 승천 한번 하자 진짜. 됐다. 어우, 쉽지 않았다 진짜. 그러니까 화공을 그냥 버렸어야 됐는데 미련을 너무 뒀어. 일단 살아남아야 된다. 집중하자. 레전드 각인데 진짜 또. <gasps> 이건 너무 좋은데? 찜솥 적어도 있어야 돼. 돈도 모아야 돼 찜솥. 아, 가뒀어야 됐네. 그러네. 이거 서풍으로 저거 <laughs> 눈으로 띄운 거는 개꿀 아닌가? 와, 근데 이거 애가 녹는다. 아니, 이거 가두는 것도 힘든데 솔직히? 앨리스 뒷라인으로 해서 가둬야 되나? <gasps> 제발.
앨리스 한 마리가 안 나온 거야? 아, 돌았다. 아, 진짜 돌았는데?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제발! 아, 4단동이라서 이거. 잠깐만, 그냥 센데, 일단? 승천을 안 해도 세네? 할만해, 이거 할만해. 이거 할만해! 아, 유리대포 때문에 이거. <laughs> 아니, 유리대포 때문에 최대 체력 내려가는 거, 이거 좀 많이 위험한데? 생각해보니까 말자도 버려야 돼. 육난동 하려. 이게 진짜 개사고인데? 이게 너무 멀는데? 각이? 지금 이 피 20% 까지는 거거든? 너무 크긴 하다.
날 부르네요.
일단 아무거나 올려. 제발. 피가 너무 많이 달았는데, 진짜? 유리대포. 이 정도 버텼으면 승천 확정이다. 승천 확정이다. 가자! 승천! 육난동 때는 앞으로 빼야겠다. 그게 맞겠다. 앨리스 지금 한 마리 찾을 수 있나 이거? 전부 다 검장단 미치겠다 진짜. 앨리스 기분 없는데? 버텨라 얘들아. 버텨라 얘들아. 진짜. 꺼내줬어. 5, 4, 3, 2. 아, 제발! 승천! 이 맛이구만! <laughs> 죽음의 고통 그냥 다 골로 가빛노. 손잡고 갔다 진짜 개웃기. 1등이 진짜 개세게 생겼는데? 아, 이거 승천 못할 냄새 나는데? 아, 이거 20% 까진 거 너무 크다. 진짜 유리대포. 버텨줘, 진짜 버텨줘 얘들아. 레니아. 아! 풀려났다. 그거 풀려났다. 잠깐만. 제발. 제발. 2, 1, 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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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무조건 돈. 아, 용발이라도. 68원? 68원? 이게 맞나? 일단 이게 맞나? 아, 말자 딜 지리는데 이거 맞아? 앞눈 하자 이거.
이거 유리대포 쓰면 안 돼, 이거. 누누. 아, 근데 벌써 피가. 잠깐만, 누누야, 제발. 어? 뭐야? 승천도 안 했? 야, 이거 갔다, 이거. 갔다, 진짜 갔다. 으아! 으아! 어이, 붙여야겠지? 와, 이거는 진짜 안 되는데? 아, 진짜 지옥이다, 진짜. 10레벨 두 마리 뭐냐? 이건 진짜로 안 돼, 진짜로. 아, 진짜 한 틱만 살려주지, 진짜. 진짜 한 턴만. 진짜 말자 들어가면 다른데. 아, 제발. 제발. 누황 해줘, 누황. 아, 미쳤다. 딜 봐라. 숨이 안 쉬어지는데? 찜솥으로 제발, 제이슨! 아, 갔다, 이거. 아, 딱딜 슈! 찜솥 누누 다시 언젠가는 성공시킨다, 진짜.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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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4, 2, 4, 3, 4, 2, 4,